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 아빠입니다. 요즘 날씨가 상당히 더운데요. 여러분들은 휴가는 다녀오셨는지요? 아직 휴가를 못 간 분들은 휴가 계획은 있으신지요? 저는 다음 주 3박 4일 일정으로 남해안 쪽으로 이제 휴가를 갈 예정인데요. 여러분들도 머리도 식힐 겸 잠시 이 투자의 세계에서 좀 뭐랄까 떠나서 머리를 식히면서 이렇게 또 재충전하는 시기를 이렇게 가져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저는 JEPI 천지 모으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느덧 7월달 목표 수량 500주 모으기에 성공했는데요. 제가 이 프로젝트를 성공하는 조건에 대해서 이렇게 써놨는데요. 저는 이 모든 계획을 이렇게 세웠으면은 본인이 그 계획을 성공해야겠다는 그 열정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열정이 있게 되면은 모든 뭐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뭐 가정생활도 그렇고 또 회사생활도 그렇고 또 우리 투자생활 본인이 이렇게 성공해야겠다는 그런 열정이 있어야지만이 프로젝트든 또 본인이 또 이렇게 살아가는 뭐 계획 그런 게 다 이렇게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저는 8월 달에도 이제 JEPI 모으기를 계속 이제 진행할 것인데요. 저는 그 매주 25주씩 매수해서 한 달간 4주죠. 한 달간 100주를 8월 달에 모을 예정입니다. 제가 요즘 그리고 이제 환율이 많이 이렇게 상승했는데요. 저는 그 환율이 1,300원 이상일 때는 달러 예수금을 사용해 가지고 JEPI를 모을 것이고, 또 그 환율이 1,300원, 요즘 환율이 1,280원에서 1,330원 그 사이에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저는 1,300원 이하일 때는 원화를 사용해서 달러로 환전해 가지고 JEPI를 이렇게 모을 계획입니다. 여러분들도 자금을 잘 활용해서 <clears throat> 투자에 참고했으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이것은 제가 매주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것인데요. SPYG와 SCHD 매주 한 주씩 모으는 프로젝트가 진행한 지가 어느덧 30주차가 됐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JEPI도 이제 매주 이렇게 모아가고 있는데요. 진행상황 계좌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제가 저번 주에 JEPI를 380주를 모았었는데요. 이번 주에는 120주를 더 모아서 7월달 목표 수량 500주를 채웠습니다. 그래서 지금 JEPI를 500주를 모았고, 그리고 이제 SCHD 같은 경우에도 저번 주도 한 주를 더 매수해서 118주가 됐고, SPYG도 한 주 더 추가해서 114주가 됐습니다. 현재 수익률은 마이너스 0.76%로 원화평가 손익이 마이너스 44만 3천원 정도 됩니다. 저번 주까지만 해도 뭐 200만원 가까이 이렇게 마이너스가 났었는데, 이번 주에는 S&P 500 지수, 또 다우 지수, 나스닥 지수, 미국 3대 지수가 모두 이렇게 상승하는 바람에 제 계좌도 이렇게 많이 이렇게 회복된 모습입니다. 그리고 현재 JEPI는 57.43달러입니다. 현재 가격이. 그리고 SPYG는 58.95달러, 그리고 SCHD는 74.43달러입니다. 이것은 제가 일봉 차트를 이렇게 복사해 놓은 것인데요. 오늘 한번 일봉 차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JEPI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이제 볼린저 밴드 차트인데요. 볼린저 밴드 차트인데요. 이 볼린저 밴드 차트인데 상단선과 하단선이 이렇게 이제 이 아래로 벌어지고 위로 이렇게 벌어지면서 이렇게 캔들 모양이 이 상단선을 이렇게 터치하면서 이게 상당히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당분간 JEPI는 계속 우상향하지 않을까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해 봅니다. 설사 또 여기서 조금 밀리더라도 저는 이 중심선 부근에서 만약에 조금 밀리더라도 이 중심선 부근에서 계속 이렇게 사 모아가는 전략이 유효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뭐 저 같은 경우야 이 차트로 이렇게 뭐 매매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저는 다음 주에도 매주 5주씩 이렇게 꾸준히 일주일 동안 이렇게 모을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제 SPYG 같은 경우에도 이제 50달러까지 이렇게 하락했다가 계속 이렇게 상승해 가지고 상당히 흐름이 좋습니다. 그리고 SCHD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알겠지만 캔들이 이 상단선을 이렇게 터치해 가지고 이렇게 강한 이렇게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뭐 세 ETF 모두 다 이 차트 모양도 상당히 좋고 또 흐름도 좋아 보입니다.
그럼 오늘 시간은 이상 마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8월 달에는 모두가 이렇게 한 번씩 휴가를 다녀오시고 충전의 시간을 이렇게 한번 가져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해 봅니다. 그럼 항상 성공 투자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식 아빠였습니다.